자, 따라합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따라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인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퀴즈 낼게요. 마음에 뭐 믿으면? 하나님, 예수, 또, 또, 예, 어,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어디에 있다고? 내 마음에. 이거 믿으면 어떻게 된다고? 구원을 받으리라. <clears throat> 이 말씀 드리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하나교회 강단에요, 신봉준 목사님이 섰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돼요. <laughs> 모세가 서야 되는데 모세는 어디 가고 신봉준 목사님이 쓰셨지? 그러면 돼요, 안 돼요? <laughs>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주의 종 모세는 하나님 나라 가고 이 시대에 모세처럼 하나교회 전 성도들에게 말씀 주시려고 쓰시는 분이 누구예요? 신봉준 목사님이세요. 그 신봉준 목사님이 지난주에도 우리에게 말씀 주셨어요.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우와, 저 뭐예요? 요단강 물. 여러분, 세계복음화 우리 겁니다. 요단강 물이 찰랑찰랑찰랑 한다고 어, 안 되겠다, 이 길이 아닌가벼 하고 돌아가는 거 아닙니다. 말씀 잡고 발 담그면 갈라집니다 했지요. 그래, 물벽에 딱 서고 언약궤 잡고 가니까 갈라졌지요. 두 번째, 저, 저 기둥에 저거 뭐예요? 강물 가운데 강물 다시 흐르지요. 요단강물 말랐다가 계속 서 있는 거 아니고 계속 있는 거 아니고 물 다시 흘렀어요. 근데 저 사이에 저건 뭐예요? 기념할 수 있는 돌을 세워서 저거 뭐예요? 물으면 대답해 주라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드리고 갈 때에 언약궤가 요단강 물에 제사장들의 발을 닿으니까 물이 멈춰서서 저 땅을 마른 땅으로 걸렀다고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했어요? 첫 번째 주, 앞, 첫 번째 주에는 문제는 요단의 축복이니까 언약 잡고 들어갑시다 했지요. 두 번째 주에는 기념비 응답 잡고 남은 자, 남을 자, 남는 자, 남길 자, 이 축복 알유티씨 붙잡았지요. 그러고 나서 이번 주에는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모았어요. 여러분 모이세요. 지금 놀러 갈 때 아니에요. 모이세요. 중요한 시간표예요. 모이세요 해서 우리가 이제 저 여리고성이 우리 땅이 될 거예요. 에? 저기에는 마차도 있고 군사도 있는데 우리가 간다고 저게 우리 땅이 될까요?
안 돼요.
음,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리고 땅이 우리 땅이 될 거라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집사님 앞에 그림이요. 모여서 뭐라 했게? 할례 하라 했어요. 할례.
할래가 뭐예요?
할례는 우리 몸에 하나님의 약속을 새기는 거예요. 그러면 아파요, 안 아파요?
자요.
어, 피부가 아파서 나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런데 나중에 볼 때마다 아, 나 하나님의 자녀지. 하나님이 인도하지. 이거 실패하는 길 아니지. 과정이지. 잡을 수 있게 된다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진 끄셔주셔, 꺼주셔도 돼요. 우리에게 주신 요, 여리고성이 뭐가 있을까요? 이삼칠 나라 세계복음화하러 가는 거.
어쩐지
근데 오천 종족으로 가는 거. 그런데 오늘 내게 여리고성 무너져야 될 여리고성 뭐 있는지 알아요?
타베타.
목사님이 지난주 말씀하셨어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못하면 안 돼. 잘잘못 따지는 거 그거 복음 아니라 했어요. 그거 무너지는 여리고성이에요. 그런데 여리고성은 어떻게 무너진다 했지? 언약 확인하면. 우리를 한번 돌아볼까요? 엄마들은 이 말 알아들을 거예요. 언약 언약하지만 아이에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지. 네가 잘했지. 이번엔 네가 잘못했지. 아까는 자가 잘했지. 이번엔 네가 잘못했지. 이런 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강조하진 않는데 삶의 매 순간 건드려주니까 아이들은 와, 이게 되게 중요한가 보다 이렇게 체질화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 열심히 최선을 잘잘못은 내 것 아니고 그걸로 살아가는 거 아니고 우리는 이 언약으로 이 언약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이 언약 확인하는 게 할례입니다. 우리가 행할 할례예요. 따라합니다. 아, 잘 보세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지었다. 하나님 형상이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릴 때 가장 완전하다. 음, 완전한 축복 다 받았어요. 완전한 지혜, 완전한 건강, 완전한 물질, 완전한 인간관계, 평안 다 받았는데 흑암, 혼돈, 공허, 하나님 말씀 떠났지요. 선악과 사건 때문에 하나님과 떠나고 마귀한테 꽉 잡히고 말씀에는 마음에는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가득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면서 다 잊어버렸어요. 행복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길 열어주셨어요. 따라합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네 운명의 문제를 다 해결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너를 하나님께로 연결해주는 길이 될 것이다. 그게 이 언약이에요. 이 언약 마음에 믿는 사람 있나요? 난 이 여자의 후손 너무 필요해요 하는 사람 있나요? 네. 이 여자의 후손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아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를 살리고 나를 지키는 거예요. 열심과 최선과 잘잘못은 나를 살리지 못해요. 그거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알겠지요? 그건 강조되어서도 안 되고 내한테 자꾸 들이밀어서도 안 돼요. 우리는 그리스도가 다 해결하셨다. 운명에서 빠져나왔다. 이제는 뭘로 산다? 성령 인도. 뭘로 산다? 성령 인도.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게. 너희한테. 준서는 준서 거 있고 유근이는 유근이 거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다 보내줄게. 성령께서 하나님 말씀 깨닫게 해줄게. 마음에 담기게도 해줄게. 오늘도 인도해줄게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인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사람의 수준은 뭐대로? 성경대로.
그래서 아까 우리가 여호수아서 그 말씀 본 거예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성경대로 그 여리고성, 우리에게 있는 잘해야 돼, 열심히 살아야 돼, 최선을 다해야 돼 하는 그 인본주의의 성이 그리스도 언약 안에서 무너진대요. 그리고 내가 쌓는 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따라가는 인생이 된대요. 따라합니다. 하나님 자녀는 성경대로 된다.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 거다. 완전한 신분이에요. 보세요. 안에 누가 살아요? 예수님. 이준서 아빠가요, 준서랑 같이 걸어가는데 준서가 먹을 거 없어서 하수구를 뒤져가지고 하나 주워 먹는 거 보고 있을까요? 안 보고 있을까요? 안 보고 있지요. 그럼 하나님하고 같이 가면 먹고 사는 거 걱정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안에 계셔서 안팎을 다 지키시기 때문에 사랑이도 안전하고 재승이도 안전하고 민기도 안전하고 유근이, 준서, 규현이도 안전하고 하능이, 하른이도 안전한 거예요. 어, 사모님도 안전해요. <laughs> 하나님 자녀는 이걸로 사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마음에 행할 할례예요. 이 하나님이 축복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 축복받는 사람은 가는 데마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리스도의 역사가 빛이 비쳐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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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딸기 아이스크림 먹고 왔는 사람 옆에 있으면 냄새 나지요? 맞지요? 초코 아이스크림 누가 먹고 오면 냄새 나지요?
아니, 아이스크림 맛이 나오는.
그것처럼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고 누리고 방금 만나고 오는 사람은 회사에 있어도 표시나고 집에 있어도 표시나고 친구랑 있어도 표시나요. 이게 우리가 누릴 축복이에요. 그리스도로 구원받아서 성령 인도받고 성경대로 응답받아 살고 있으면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 나라 임해요. 천사가. 짜잔 빰빠밤 천사가 탁 포진해서 하나님 자녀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꾸물꾸물꾸물 마음과 생각 속에 와서 거짓말로 속삭이려던 마귀가 깜짝 놀라서 떠나는 거예요. 선생님이 어제 어떤 현장에 만난 이야기 들었는데요. 흑암이 자꾸 속였어요. 너는 안 돼, 실패해, 너 큰일 날 거야. 계속 실패했는데 이 주인이 헉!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닌데 하나님이 나한테 하는 말씀 아니면 누구 목소리야? 사단이 속이는 거지. 그래서 고백했대요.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야. 네 말대로 되지 않아. 하니까 도망갔대요. 속이는 생각이. 그것처럼 내 생각 따라가지 말고 딴 사람 말 따라가지 말고 언약 확인하면 승리하는 거예요. 언약의 여정 가는 중이에요. 어, 사랑이처럼 갓 태어나서 피부가 뽀실뽀실 예쁜 시간표도 있고 나중에 다 너무 오래 살아서 피부가 쭈글쭈글해지는 시간표도 오고, 아, 슬픈 일도 있고, 아이 좋아 기쁜 일도 있어. 이게 생사화보. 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보호하는 거예요. 오늘 내게 일어났는 일 우리한테 필요하니까 일어났는 거예요. 내 각인을 바꾸는 데 필요하고 내 체질을 바꾸는 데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주신 일이에요. 권세를 사용하는 거 체험해야 되니까 마귀가 속이는 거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권세 사용하시고 실제적인 힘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 살고 나면 끝. 시간표 봐요. 육신의 시간표 끝. 이제 어, 몸은 무덤 속에 땅 속에 묻어놓고 영혼은 하나님이 따로 만나자 했어요. 몸은 묻어놓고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 나라로, 마귀 자녀는 마귀 따라 어디 가요? 지옥으로. 그런데 하나님 나라 가면 상 주는 시간이 있대요. 허, 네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있는 동안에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구나. 자, 빰빠라밤 하고 하늘에 상 주는 시간표 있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누릴 할례는 이건데 모든 포커스는 내가 그리스도 영접하고 영접한 내가 다른 사람 축복하는 거, 다른 사람 살리는 거. 이 속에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거예요. 이 언약의 할례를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잘잘못보다도 더 많이 우리가 받은 신앙의 발판을 또 확인하고 또 말해주고 또 들려주고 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조금 더 이론적이 아니라 실제적인 엄마의 단어가 잡힐 거예요. 그걸로 복음화하는 겁니다. 자, 완전한 축복 주신 하나님께. 자, 선생님 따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속에 복음보다 앞서 있는 여리고성이 성삼위 하나님과 구원과 전도자의 삶으로 무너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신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아멘 아멘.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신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아멘 아멘.